황금 같은 일요일 오전
귀한 발걸음으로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서로에게 특별한 것을 약속하기보다 함께 지켜나가고 싶은 마음을 서약하려 합니다.
서로가 어떤 모습이든 기꺼이 받아들이고 오래 함께 해왔단 이유로 서로를 당연하게 여기지 않겠습니다.
자존심을 앞세우거나 고집을 부리지 않고 더 많이 배려하며 더 깊이 이해하겠습니다. 정화를 예쁘고 사랑스럽게 키워주신 부모님께,
주안을 멋있고 듬직하게 키워주신 부모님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매 순간 많이 웃고 행복하게 살아가겠습니다. 다음 생에도 정화라는 여자를 선택할 수 있도록,
다음 생에도 주안이라는 남자를 알아볼 수 있도록
언제나 서로를 존중하고 아끼며 변함없는 사랑으로 함께할 것을 서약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삼십일 신랑 권주안,
신부 이정아.
오늘 그 믿음을 품은 발걸음으로 평생의 사랑을 건네주기 위해 이 길을 걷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든든한 오늘의 주인공, 신랑 입장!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오늘의 주인공, 신부 등장.
신부 입장. 언제나 믿어주시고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사랑으로 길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새로운 길을 걸어, 걸어갈 수 있는 건 부모님의 사랑 덕분입니다. 그 마음 깊이 간직하며 잘 살겠습니다. 신랑, 신부, 부모님께 인사.
딸 이쁘게 행복하게 재미나게 잘 살고.
정아야, 주한아, 행복하게 잘 살아. 엄마 아빠는 그것만 바란다. 결혼 축하해.
주한아, 정아야, 둘이 서로 사랑하면서 열심히 살고 그리고 양보하면서 살아라. 그래, 행복하게 잘 살고.
아, 우리 사랑하는 아들 며느리 오늘 결혼 진심으로 축하하고, 어, 아무튼 둘이서 한 사람이 됐으니까 어려운 일 힘든 일 헤쳐나가면서 좋은 가정 이끌면서 우리 행복하게 살자. 사랑해. <laughs> 사랑해.
사랑하는 정아야, 너의 <laughs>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해. 어, 마지막으로 시집 보내는데 나 어제 샤워하다 사실 울 뻔했어.
우리 정아 결혼 진심으로 축하하고 어, 네 번째 가는 만큼 네 배로 더 행복하게 잘 살길 바랄게.
정아야, 결혼 축하하고 힘들 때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해. 우리가 있으니까. 사랑해.
어, 주한이 형, 정아, 행복하고 잘 살아. 안녕. <laughs> 축하해요.
축하해. 어, 주한아, 정아야, 행복하게 살고 좋은 일만 있을 거야. 축하해.
주한아, 결혼 축하해.
정아야, 축하해.
잘 살아.
행복하게 잘 살아.
뭐 일단 결혼 축하하고 형부랑 오래오래 행복하게 잘 살기 빌게. 근데 나 오늘 너무 힘들다 언니. 나 죽을 것 같아. 땀이 범벅이야. <laughs> 그래도 어, 나는 조카를 좀 봤으면 좋겠어. 조카 좀 나에게 만들어줘. 결혼 축하해.
주하나 결혼 축하하고 이혼은 하지 마라. 행복하게 잘 살으렴. 축하한다.
정아야, 주하나 안녕. 너무 예쁘다 오늘. 앞으로도 예쁘게 잘 살길 바래. 행복해.
주하나 행복해라. 전화 자주 해라.
주하나, 정아야, 결혼 축하하고 잘 살고 너무 이쁘더라 보니까. 다시 한번 축하해.
결혼 축하해. 주하나.
축하해. 축하 좀 시작할게.
잘 살아. 잘 살아.
사랑스러운 정아야, 오늘 너무 공주님 같고 이쁘다. 어, 행복하게 살고 어, 즐겁고 행복하게 살아. 축하해.
정아야, 그 장가 축하한다. 어, 네가 가다니 참 대단하다. 파이팅.
축하해. 결혼 축하해.
행복하게 잘 살아.
어, 정아야 결혼 축하하고 앞으로 잘 행복하게 살자. 사랑해.
오빠, 내 남편이 되어줘서 고마워. 사랑해.
이제 두 사람이 써내려갈 둘만의 청춘 이야기를 새롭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의 가장 높은 곳을 향해 더 멀리, 더 높게 새로운 미래를 향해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힘찬 박수로 이 첫 걸음을 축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신랑, 신부, 행진!